미국 로스앤젤레스의 거대한 스타디움은 K팝의 열기가 아닌 지금껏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낯설고도 깊은 울림으로 가득 찼다. 오만 명의 다양한 인종과 연령대의 관객들이 뿜어내는 함성 속 무대 위 화려한 조명 아래 한 명의 동양인 가수가 구성진 가락으로 아메리카 대륙을 뒤흔들고 있었다. 그녀는 칼군무를 추는 아이돌도 유창한 영어로 소통하는 팝스타도 아니었다. 한국인의 구슬픈 한과 주체할 수 없는 흥을 노래하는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었다. 이날의 풍경은 단순한 성공적인 해외 공연을 넘어선 하나의 문화적 혁명이었다. 비티에스와 블랙핑크가 K팝으로 한류의 길을 닦았다면 송가인은 그 길 위에 한국의 가장 토속적인 정서가 담긴 트로트라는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 K팝이 주도하던 한류의 지평을 한국의 전통 가요로 확장시킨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기념비적인 사건이었으며 K트로트라는 새로운 문화 현상의 장엄한 서막을 알리는 순간이었다. 이 기적과도 같은 성공은 결코 하루아침에 찾아온 행운이 아니었다. 송가인의 목소리에는 어린 시절부터 혹독한 수련을 통해 단련해온 판소리의 깊고 단단한 뿌리가 박혀있다. 수많은 명창을 배출한 예술의 고장 진도에서 태어나 국악인인 어머니의 소리를 자장가처럼 들으며 자란 그는 자연스럽게 국악의 길을 걸었다. 한 소절을 완벽하게 내기 위해 수천 번을 반복하고 감정의 끝을 파고드는 판소리의 과정은 그의 목소리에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서사와 호소력을 부여했다. 그가 판소리로 다져온 탄탄한 발성과 애절한 감정선은 훗날 트로트와 만나 폭발적인 시너지를 발휘하는 결정적 자양분이 되었다. 이천십구 년 오랜 무명 생활 끝에 티비조선 미스트롯의 왕관을 차지하며 비로소 세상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키기 전까지 그는 지방의 작은 행사 무대와 각설이 공연장을 전전하며 묵묵히 소리의 길을 걸어온 집념의 소리꾼이었다. 그 서름의 시간들이 그의 목소리의 진정성의 깊이를 더해주었다. 한때 뽕짝이라 불리며 구시대의 유물로 치부되던 트로트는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열풍과 함께 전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 현상으로 화려하게 부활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부활의 중심에 있던 송가인은 한국인의 희로애락이 담긴 이 음악을 지구 반대편 엘에이 뮤직 페스티벌의 심장부로 가져왔다. 공연 초반 구성진 꺾기 창법과 애절한 멜로디에 낯설어하던 미국 관객들은 이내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언어의 장벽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에 빠져들기 시작했다.
특히 애절한 발라드 트로트 눈물이 난다가 울려 퍼질 때는 공연장 전체가 숨을 죽였다. 부모를 향한 그리움과 인생의 서러움을 담은 그의 목소리는 국경과 문화를 넘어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을 건드렸고, 눈물을 훔치는 관객들의 모습이 곳곳에서 포착되었다. 분위기는 경쾌한 맘보 리듬이 결합된 러브 맘보가 시작되자 백팔십 도 반전되었다. 오만 명의 관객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어깨를 들썩이며 춤을 추는 장관을 연출했다. 가사는 몰라도 음악이 주는 슬픔과 기쁨의 감정은 고스란히 전달되었다. 공연이 절정에 달했을 때 관객들은 서툰 한국어 발음으로 가인, 가인, 을 연호했고, 이는 K-트로트가 세계인의 심장을 관통하는 순간을 알리는 우렁찬 외침이었다. 송가인의 미국 성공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 하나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복합적인 시대의 요구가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첫째, 판소리로 단련된 그의 독보적인 재능은 기계음과 가공된 사운드의 피로감을 느끼던 글로벌 리스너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둘째, 트로트의 맘보, 라틴, 디스코 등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요소를 결합한 그의 음악적 혁신은 트로트의 외연을 성공적으로 확장시켰다. 셋째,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겪으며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 가공되지 않은 날것의 진정성 있는 음악을 갈망하던 시대적 배경이 그의 성공에 기여했다. 또한 유튜브와 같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의 드라마틱한 성공 스토리와 압도적인 라이브 영상이 국경을 넘어 퍼져나가면서 자발적인 글로벌 팬덤이 형성되었다. 이 역사적인 성공은 임영웅, 김호중 등 다른 최정상급 트로트 가수들의 미국 투어 계획을 촉발시켰고, 한국 트로트 앨범의 해외 수출량을 급증시키는 기폭제가 되었다. 송가인은 현재 K-팝 최고의 프로듀서들과 협업하여 트로트와 K-팝을 융합한 새로운 앨범을 준비하며 K-트로트 세계화의 선두주자로서 자신의 역할을 분명히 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송가인의 엘에이 공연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으로 시작된 트로트 르네상스를 완결짓는 화룡점정이었다. 그녀는 트로트가 단순히 기성세대의 향수를 자극하는 음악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아우르는 살아있는 예술임을 가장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방식으로 증명해냈다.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인간의 보편적인 희로애락을 목소리 하나로 전달하며 트로트를 전 세계인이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글로벌 장르 K-트로트로 재탄생시킨 것이다. 오랜 무명과 서름을 딛고 일어선 그의 인간 승리 스토리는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꿈은 이루어진다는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 또한 그의 성공은 한국 대중문화의 저변이 K-팝이라는 단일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다시 한번 전 세계에 과시하는 계기가 되었다. 송가인이 활짝 연 새로운 시대, K-트로트의 역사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여성 트로트 가수로는 최초로 비스테이지의 공식 홈페이지를 개설한 송가인은 이를 통해 음악과 무대, 공식 영상과 사진, 활동 소식 등을 집약적으로 제공한다. 메인 화면에는 최근 발매된 신곡 사랑의 맘보를 비롯해 음반 목록이 정리돼 있으며 기존 팬카페와의 시너지를 통해 팬과 아티스트 간 교류가 더욱 강화될 전망이다. 트로트 팬덤 특성을 고려해 누구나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사용자 친화적 설계도 눈에 띈다. 새 홈페이지 오픈과 함께 공식 굿즈 판매도 시작됐다. 이천이십오 어게인 모자, 이천이십오 어게인 쿨 기능성 반팔 카라티, 사랑의 맘보 포토픽 스탠드 등 다양한 엠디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며 팬들은 비스테이지의 글로벌 이커머스 시스템을 통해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다. 송가인은 이천십구 년 티비조선 미스트롯 시즌 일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국민적 사랑을 받은 이후 정통 트로트 창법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트로트 여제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그는 세대를 아우르는 활동을 이어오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고 특히 세심한 팬 서비스와 진정성 있는 교류로 K-팝 팬덤 못지않은 적극적인 응원 문화를 트로트계에 정착시켰다. 최근 발매된 신곡 사랑의 맘보는 트로트 거장 설운도가 직접 작사, 작곡한 곡으로 맘보 리듬과 브라스 사운드가 어우러진 경쾌한 분위기를 담았다. 송가인은 이번 곡에서 데뷔 후 처음으로 안무 퍼포먼스에 도전하며 새로운 변신을 시도했고 앞으로도 비스테이지를 통해 팬들과 더 자주 만나며 다양한 콘텐츠와 공연을 선보일 계획이다. 송가인은 소속사 제이지스타를 통해 공식 홈페이지 오픈을 통해 팬들과 더 풍성한 만남을 이어가고 싶다며 신곡 사랑의 맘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비스테이지 관계자는 송가인은 트로트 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 중 하나로 이번 오픈은 플랫폼 확장성을 보여주는 계기라며 앞으로도 아티스트 브랜딩과 팬 경험 최적화에 힘쓰겠다고 강조했다. 비스테이지는 이번 송가인 사례를 시작으로 제이지스타 소속 아티스트들의 팬 커뮤니티를 순차적으로 오픈할 계획이다.
현재 구백여 개 이상의 아티스트와 브랜드 아이피가 활동 중인 비스테이지는 K팝을 비롯해 배우, 뮤지컬, 성우, 코미디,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글로벌 팬 경험 확장에 앞장서고 있다. 이번 송가인의 공식 홈페이지 개설은 트로트 장르 팬덤이 글로벌 팬덤 플랫폼과 본격적으로 결합하는 첫 사례로 향후 팬덤 문화의 세대와 장르 확장을 이끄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